무협 판타지 소설 읽어주는 여자와 남자, 천세보입니다. 천세보, 천세보.
天地震撼的强者摇撼，如今我站立在巅峰之巅，未曾见过的招式盛开绽放，天下无双的王座属于我。流转的岁月如江河停歇，黎明的光芒划破长空，破风坠雷
무협지 들려주는 남자와 여자.
一人独尊如灵的传奇。
천세보 일부 5장입니다. 허, 흠. 도제방이 앞에 앉은 사마달에게 기척을 보내자 사마달은 그때까지 반쯤 내리깔고 있던 눈을 풀었다. 형님, 오늘 그자가 들고 나올 물건에 매어있는 그 수기 말이오. 당금 무림의 그 수기에 대해 알고 있는 자가 또 누가 있겠소? 글쎄, 전대에 어떤 고인이 있었는지, 그리고 그 고인이 어떤 전인을 두었는지 내가 어찌 다 헤아리겠는가. 그런데 왠지 영환도사가 자꾸 마음에 걸리는구먼. 네, 영환도사요. 그자는 20년 전에 죽었잖소. 그렇네. 하지만 그자가 어떤 전인을 둔 것 같으이. 아, 네. 도제방의 탄성을 덮으며 담담한 사마달의 말이 이어졌다. 그리고 상춘회주가 일부나마 수기에 대해 알고 있네? 네. 상춘회주요. 그렇네. 형님은 그걸 어떻게 아시오? 아니, 형님은 회주와 아는 사이. 아오님. 그거. 사마달은 쏟아지는 도제방의 질문이 부담스러운 듯 대답을 머뭇거렸다. 사실은 내가 회주에게 수기의 일부를 발설했다네. 네. 아니, 그게 무슨 소리요? 놀람과 함께 섭섭함이 치민 도제방은 자신도 모르게 소리를 버럭 질렀다. 아, 아오님. 당시 그럴 사정이 좀 있었다네. 3년 전에. 사정이요. 도대체 무슨 사정? 아, 그. 사마달은 몹시 난감한 표정으로 말을 더듬었다. 그 사정은 몹시 복잡하고 또 관련되는 인물도 많아 지금 말하기는 좀 어렵네.
아우님이 이 못난 형을 좀 이해해 주시게. 사마달의 눈빛은 고심이 잔뜩 뺀 간절함으로 물들어 있었다. 아유, 형님도. 물론이요. 형님, 응당 그럴 만한 사정이 있었겠지요. 이 아우는 다만 뜻밖의 사실에 놀란 것뿐이니 이 아우를 너무 허물지 마시오. 이해해 주어 고맙네, 아우님. 난감해하는 사마달의 기색에 질린 도제빵은 얼른 자신의 투정을 얼버무리며 물러났다. 그리고 어쩔 수 없이 화제를 돌렸다. 형님 말대로 이제 수기의 때가 찼다면? 뭔가 일이 벌어지지 않겠소? 응당 그럴 것이네. 그런데 이 아둔한 아우는 지금부터 강호에 무슨 일이 벌어질는지 도무지 상상이 안 돼요. 형님이 좀 가르침을 베풀어 주시오. 그건 나도 모르네. 나에게도 수기는 당최 이해가 안 되는 수수께끼일세. 사마달은 길게 한숨을 쉬었다. 후. 수기의 끝은 나와 있지만 그 끝이 실제로 무엇인지는 나도 모르네. 정해진 미래란 없는 법이니 그저 가보는 수밖에. 도제빵은 아리송하기만 한 사마달의 대답이 못마땅했으나 그렇다고 딱히 뭐라 따질 수가 없었다. 그럼 형님, 이제 봉인 해제인을 만나면 뭘 하는 걸? 글쎄, 여행을 시작한다고나 할까? 아이, 형님. 이번에 형님과 함께 강호에 나오면서 이 아우는 아무것도 모르고 있으니 그저 답답하오. 속 시원히 말 좀 해주시오. 조금 전 섭섭함이 마음 한구석에 남아있던 도제빵은 심술이 나서 자신의 궁금증을 불만으로 터뜨리고 말았다. 아, 아우님. 내 어찌 아우님을 소홀히 대했겠는가. 사마달이 당황하며 얼른 변명을 늘어놓았다. 나 역시 진짜 아는 게 없네. 그저 나는 전대로부터 수기 지킴이로 전승되었네. 그것도 가장 중요한 마지막 수기 지킴이로. 최종 수기 지킴이는 수기의 증인이자 최후의 현장 입회인이라네. 이제 봉인이 해제되었으니 수기를 따라가는 여행을 시작한 것이라네. 그 이상은 나도 모르네. 아, 네. 사마달의 대답에 도제빵은 막연하나마 상황이 그려지며 사마달을 향했던 원망이 사라지고 가슴이 벅차올랐다.
천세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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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용돌이 속에 피어난 사랑의 시작.
천세보, 천세보, 천세보. 새로운 무림의 전설이 시작된다.
도제방의 입에서 터져나온 탄성이 사라지기도 전에 그의 머리에 떠오른 궁금증이 그의 입으로 튀어나왔다. 형님은 봉인 해제인을 아는 눈치인데 이 아둔한 아오의 견문을 좀 넓혀주시오. 글쎄, 내 그자를 안다고 할 수는 없지만 그자의 이름 석자는 알고 있네? 여성환이라 하네. 벼로는 없는 걸로 보아 무림인은 아닌 것 같으이. 네, 연, 성, 환, 이. 형님은 그걸 어떻게 아시오? 그건 그자와 기연이 있었다네. 3년 전에. 예. 아, 그 상춘회주와 엮였다던 그 일 말이요. 그렇네. 그 기연에 대해서는 나중에 얘기해 주겠네? 아, 네. 도제빵은 기연이 궁금해 미칠 지경이었지만 이미 한번 물러선 마당이라 어쩔 도리가 없었다. 알겠소. 형님, 이 아오의 궁금증에 너무 괘념치 마시오. 그런데 여소엽은 어떤 인물이? 글쎄, 20서너 정도의 젊은이라는 거 말고는 나도 아는 게 전혀 없네. 단 하나 확실한 건 여소엽의 무공은 이 중원은 물론 대막과 해동을 통틀어 감히 무상지존이라 할 수 있네. 뭐라고요? 무상지존. 그 나이에 무림인이 아니라 하지 않았소. 터져나오는 도제방의 비명 같은 반문에 사마달은 고개만 끄덕이다 담담하게 입을 열었다. 여소엽은 최소한 소주천을 성취했으니. 네. 소주천을 성취했다고요? 인맥과 독맥이 타통한 금강불괴지식. 그렇네. 그걸 형님이 어찌 아시오? 그건. 사마달이 머뭇거리자 도제방이 사마달의 말을 잘랐다. 그것도 그 놈의 기연과 관련이 있어. 사마달은 도제방의 언사가 부담스러워 도제방의 눈길을 피하며 가만히 고개만 끄덕였다. 도제방은 기연에 대한 궁금증으로 마음이 타들어갔지만 꾹 참고 여성환에 대한 질문으로 마음을 달래는 수밖에 없었다.
후, 형님, 여소엽은 어떻게 봉인진을 파해했소? 중원제일 지혜라는 형님도 파해하지 못한 그 절진을 말이. 도제방이 심술이 나 사마달을 도발하자 사마달은 난감한 표정을 지었다. 글쎄, 진을 파해하지 못한 내가 어찌 그 답을 알겠는가? 그 진은 생문과 사문이 끊임없이 변화하여 생문을 찾으려고 궁리하면 할수록 헷갈리게 된다네. 인간의 분별이 끊어져야 생문과 사문이 동시에 사라지면서 비로소 길이 나타날 텐데. 이 못난 형도 그 분별을 끊어내지 못해. 내가 봉인진 옆으로 거처를 옮기고 지난 수년간 몇 차례 도전했지만 그때마다 진에 갇혔다가 간신히 빠져나왔을 뿐이었네. 그럼 여소엽은 분별을 완전히 끊었단 말이오. 그게 말이 돼요. 눈을 감고 갔단 말이오. 글쎄, 수기에 인연이 있는 자라면 수기의 인도를 받았겠지. 수기의 인. 도제방의 머리에서 여성화는 신비의 베일 뒤로 사라지고 있었다. 도제방의 혼잣말이 잦아들자 그 틈을 타서 사마달이 몸을 일으키려 했다. 아우님, 이제 슬슬 가보세. 알겠소, 형님. 그런데 형님은 어떻게 여소엽이 오늘 소림에 올 걸 알았소? 아, 그건 운이 좋아 오늘 만나게 된 거라네. 네. 그게 무슨 말이오? 좀 알아듣게 말 좀 해주시오. 아우님, 나도 몰라. 뭐에 홀렸는지. 아우님, 이 우매한 형의 말이 두서없더라도 이해하시게. 사마달은 알 수 없는 뭔가를 쫓는지 눈빛의 초점이 사라졌다. 걱정 말고 얼른 말이나 해보시오. 아우님도 알다시피 내 거처는 사람들이 쉽게 올 수 없는 곳이잖는가? 그럼소. 형님이 거처 인근에 깔아 놓은 진을 깨고 형님 거처까지 찾을 사람이 누가 있겠소? 이 아우도 갈 때마다 헤매는데. 그런데 며칠 전 도제방은 호기심과 긴장으로 숨을 죽였다. 웬 젊은 처자가 내 거처 앞에 쓰러져 있었네. 나는 깜짝 놀라 안으로 들였는데 얼마 후 정신을 차린 그 처자는 내 평생 그렇게 어여쁜 처자는 처음 보았네. 그런데 그보다 그 어여쁜 모습이 너무나 슬프고 처연하여 내 마음은 갈기갈기 찢겨 내상을 입을 정도였네. 네, 내상을요. 형님처럼 심후한 내공의 소유자. 심기가 흩어졌다고. 사마달은 대답 대신 가만히 고개를 끄덕였다. 나는 진기가 완전히 흩어지고 맥이 다 풀려 어찌된 일인지 물어볼 엄두도 내지 못했네.
그런데 정신을 차린 그 처자가 나에게 무림인이냐고 묻더군. 그러더니 부탁이 하나 있다고. 소림에 가면 봉인을 해제한 자가 올 것인즉 그의 이름이 여성환인지 확인해달라고. 그가 여성환이 맞다면 말을 전해달라고. 무슨 말을? 3년 전 장사성 천세보에서의 만남을 기억한다면 장사성 상춘각 별당으로 와달라고.
바람이 멈추고 흐르는 강물도 고요히 숨쉬네. 상서롭지 않은 기운이 들려와 모든 것이 깊은 어둠 속에 묻혀가. 천세보의 전설이 다시 퍼지고 인구에 오르내리는 이야기들, 혼란 속에 번지는 비밀의 불꽃, 그 중심에서 희미한 빛 발하네.